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인피니티 큐엑스 육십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으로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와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천백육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삼 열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